네, 자, 우리가 이제 조합과 순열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어요. 그래서 이번에는요, 이게 조합에 관련된 여러 가지 공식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 겁니다. 뭐라고 돼 있죠? 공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를 자, 공식처럼 어떻게 해야 돼? 기억하고 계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 다 이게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우리 일 번부터 한번 같이 보자고요. 자, 우리 얘들아, 엔피알의 뜻이 뭐였었는지부터 기억해 볼까요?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선택하여 그 r개를 일렬로 배열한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 어, 따라서 여기에서 우리가 엔씨알이 나왔던 거 기억하시죠? 예, R factorial 분의 엔피알이다 했던 게 우리가 좀 전에 배웠던 거야. 자, 근데 우리 엔피알 계산하는 방법을 다들 알고 있다, 그죠? 한 번만 다시 연습해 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오피이다 하면 뭐였어? 오 곱하기 사였잖아. 근데 얘들아, 이거를 factorial로 나타낼 수 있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자, 오, 사, 삼, 이, 일, 어, 분의. 자, 오에서 이를 빼야 돼. 오에서 이를 빼면은 요 오에서 이를 빼면 삼 factorial 나오죠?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해봐라. 그 약분이 돼서 똑같이 오 곱하기 사 나오는 거 기억나시죠? 어, 그래서 우리는 자, 오피를 자, factorial로 나타내게 되면 이 분자는 오 factorial이었고요. 자, 분모는 오 마이너스 이 factorial이었던 거 기억하실까요? 어, 좋습니다. 자, 기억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자, 그럼 우리 한번 적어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엔피알은 엔피알을, 자, 분자는 n factorial이고 분모는 이제 n 마이너스 r factorial인 거 이제 알겠다 이 소리잖아. 어, 그래서 요거를요, 요 분자에 쏙 집어넣을 거야. 자, 그러면요, 자, r factorial 분의 n 마이너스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되고 번분수죠. 그래서 분모 분자에 얼마를 곱할 거냐면 n 마이너스 r factorial, n 마이너스 r factorial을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봐봐. 자, 그럼 분모는요, 자, r factorial에 n 마이너스 r factorial, 자, 위에는 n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 아시겠어? 어, 그래서 이 공식이 나온 거예요. 엔씨알 구하는 공식, 어, 공식처럼 기억을 하고 계셔야 한다. 자, 첫 번째 공식 할 수 있겠죠? 어, 만들 수 있겠죠? 예, 만들었다면 여러분 힘들겠지만 좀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번 공식을 한번 같이 볼 건데, 우리가 지금 일 번 공식 같이 살펴봤고요. 자, 이 번 공식은 우리가 앞에서 순열할 때들 이거 기억나나? 엔피엔은 뭐였더라? 어, n factorial하고 같다 했던 거 기억나죠? 자, 엔피 제로는 얼마였더라? 어, 일이었던 거 기억나죠? 자, 영 factorial 뭐였더라? 어, 일이었던 거 기억나시죠? 어, 요 세 가지를 알게 되면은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엔씨 제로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할 건데, 자, 엔씨 제로는 물었어. 그래서 요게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요. 엔씨 제로는 자, 영 factorial에 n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되는 거 보이지? 어, 요 자리에 이 r 자리에 영만 집어넣으면 되잖아. 보이시죠? 자, 그럼 영 factorial은 일이라고 했고, 이 분모 분자 같으니까 다 약분이 돼서 어떻습니까? 예, 엔씨 제로는 뭐다? 일이라는 게 증명이 되죠. 자, 엔씨엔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엔씨엔도 마찬가지. 요 r 자리에 뭐만 대입하면 되는데 r 자리에 n만, 어, 여기 n만 대입해 주시면 되죠. 자, 그럼 대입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얘는 이제 n factorial에 자, n 빼기 n이니까 영 factorial, 어, n factorial이 돼서 약분되고요. 영 factorial은 일이기 때문에 똑같이 일이죠. 그래서 엔씨 제로도 일이요, 엔씨엔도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증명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 r 자리에 얘들아, 요 n만 대입해주면 이 나오죠. 어, 그래서 이것도 공식처럼 기억을 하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엔씨 원도 한번 해볼까? 자, 엔씨 원도 가뿐합니다. 자, 엔씨 원은 우리 바로 어디 공식 쓸까? 요, 여기다 한번 써볼까? 음, 그러면 얘는요, 일 factorial 분의 엔피 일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일 factorial은 일이고요. 엔피 일은 n이니까 결국 엔씨 원은 뭐다? 예, n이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서로 다른 n개에서 한 개를 택한다 이 소리야. 예를 들어서 자, A, B, C가 있어. 자, 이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하겠대. 그럼 경우의 수가 세 개잖아. 내가 A를 선택할 수도 있고 한 가지. 자, B를 선택할 수도 있죠. 한 가지. 자, C를 선택할 수도 있죠. 한 가지. 그 몇 가지인데? 이 세 가지죠. 그래서 어, 엔씨 일은 n하고 같다라는 것도 공식처럼 기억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 아셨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일 번 공식 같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공식도 같이 봤어요. 이거를 요 일 번, 이 번 공식 꼭 공식처럼 기억하고 계셔야 한다. 자, 삼 번하고 사 번도 한번 같이 볼 건데 얘들아, 삼 번 한번 봐봐요. 자, 엔씨알은 뭐하고 같다? 엔씨알은 엔씨의 N마 R하고 같다 이 소리인 거야. 예를 들면 얘들아, 자, 십 씨 팔을 물었다. 자, 십 씨 팔을 물으면 <laughs> 요까지요. 미안합니다. 자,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하게 되면 요 사실에 의해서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요, 이렇게 됩니다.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되고요. 자, 분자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렇게 되잖아. 어, 너무 길지 않습니까? 그죠? 어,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어, 공식을 쓰겠다는 거야. 자, 십 씨 팔은 이래서 여기 십 넣고 여기 팔 집어넣으면 된다. 자, 그럼 뭐하고 같다는 소릴까요? 자, 얘는 십 씨 이하고 같다 이 소리거든. 자, 그럼 십 씨 이 계산 한번 해볼까? 이 곱하기 일이고 위에는 십 곱하기 구니까 어때요? 이게 훨씬 더 계산하기 쉽죠? 맞습니까? 훨씬 계산하기 쉽다. 자, 그럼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왜 그렇게 되는지 쌤이 예를 한번 들어줘 볼게. 자, 예를 들어서 자, 내가 이제 어떤 집합이 있어요. A, B, C, D, E 한 다섯 개 생각해 볼까? 자, 이 중에서 쌤이 O, C 두 개를 선택하고 싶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근데 이 오씨가 뭐하고 같으냐? 오씨 삼하고 같다 이 소리 아니야, 지금 이 사실에 의해서. 자, 근데 얘들아, 이거는 뭐냐면은요, 경우의 수를 얘기해. 뭐라고? 경우가 아니고요, 경우의 수가 같다 이 소리야. 알겠지? 그럼 봐봐라. 내가 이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했어. 내가 이렇게 두 개를 선택했다? 그럼 저절로 반대쪽에 세 개가 선택되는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렇게 비씨를 선택했다? 그럼 자연스럽게 A, D, E가 남잖아. 자연스럽게 세 개가 선택된 거야, 반대쪽 방향에. 그죠? 그런데 이건 조심해야 돼. 내가 비씨를 선택을 했지, 그지? 그럼 반대쪽에는 자연스럽게 A, D, E가 선택이 된 거야. 경우는 달라. 그치? 경우는 다르지. 근데 뭐는 같다? 경우의 수가 같다 이 소리인 거야. 자, 비씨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 한 가지, 에이디를 선택한 경우 한 가지, 이렇게 경우의 수가 같다는 거야. 알겠지? 어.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엔씨알이 엔씨의 엔 마이너스 알하고 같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아까처럼 이 십 씨 팔 일 이런 것들 있잖아. 요걸 좀 더 간편하게 십 씨 이 이렇게 쉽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줘야 돼. 이거 굉장히 중요해, 얘들아. 자, 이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물론 다 기억해 주셔야 돼. 이거는 이제 공식이기 때문에 다 기억해 줘야 돼. 자, 사 번도 한번 볼게요. 사 번은 자, 요렇게 쌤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볼게. 주어진 조건에 맞게끔 쌤이 문제를 만들 거거든. 잘 봐라. 자, 사 번. 자, 여러분 이거를요, 무조건 외우려고 하면 잘 안 외워져. 그래서 이 엔씨알의 뜻이 뭐냐면 서로 다른 N개에서 몇 개를 선택한다? R개를 선택하는 거잖아. 이게 지금 N개가 있어. 여기에서 지금 N개의 집단이 있는데, 자, 이 중에서 나는 어떻게 하겠다? R개를 어, C니까 선택하겠다, 택하겠다 이 소리인 거 알겠지? 자, 그런데 이 내가 이 N개라고 하지 말고 N명이라고 할까요? 어, N명의 사람이 있어. N명의 사람이 있는데 몇 명을 택할 거다? R명을 어, 선택하겠다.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 이 걔를요, 이렇게 사람으로 바꿔볼게. 어, 자, N명이 있는데 내가 R명을 택하겠다 이 소리인 거야. 그런데 그 R명 안에, R명 안에 쌤 문제를 만드는 거야. 자, 특정한 A가, 어떤 특정한 A가 포함될 수도 있지. 특정한 A, 내정자가 있을 수도 있다 이 소리야. 자, A가 포함되는 경우가 있고, 자, 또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 어, 이 특정한 A가 어, 포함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자, 다시 말하면 이 N명 안에, 이 N명 안에 A라는 아이가 있어. 알겠지? 근데 내가 R명을 택할 건데 그 R명 안에 A가 포함될 수도 있고 또는 A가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잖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러면 A가 포함이 되었어. 자, 그러면 A는 무조건 포함을 시킨 거지. 어, 다시 말하면 나는 R명을 택할 건데 그 중에 한 명을 뽑아 놓은 거야. 그러면은 나머지 몇 명 중에서 N 마이너스 한 명 중에서, 왜냐면 한 명을 뽑아놨기 때문에. 알겠지? 자, 지금 N명 중에서 한 명을 뽑아 놓은 거야. 그럼 나머지 N 마이너스 한 명 중에서 몇 명을 선택해야 돼? A를 한 명 포함했기 때문에 나는 지금 R명을 선택할 거거든. 근데 그 중에 A가 포함되어 있다고. 그럼 몇 명 선택해야 돼? 그죠? R 마이너스 한 명을 선택하면은 얘까지 포함해서 몇 명 되는 건데? R명 되는 거잖아. 자, 지금 내가 R 마이너스 한 명을 선택했지. 그리고 A도 포함되어 있죠? 그럼 몇 명인데? R명 되잖아요. R명. 그죠? 자, 또는이야. 또는이니까 합의 법칙 써야 되겠죠. 이번에는 A를 포함시키지 않겠다는 거야. 나는 R명을 택할 건데 그 중에 A를 포함시키지 않을 거라는 거지. 그러면은 A를 제외한 나머지 몇 명이야? N 마이너스 한 명 중에서 R명을 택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N명 중에서 R명을 택하는 경우의 수를 우리는 앞에서 엔씨알이라고 했는데 이 엔씨알이 뭐하고 같다? 이 둘의 합과 같은 거죠. 왜? A가 포함되거나 A가 포함되지 않거나, 그죠? 이렇게 문제를 바꿔서 이 문제를 만들어내면 되거든요. 그래서 서로 다른 N명 중에서 R명을 택하는 경우의 수가 엔씨알이었잖아. 맞아? 근데 그거를 A가 포함될 수도 있고 R명 안에 A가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지. 어, 그러면 A가 포함되는 경우가 이렇게 되고 A를 포함하지 않는 경우가 이렇게 되니까, 그죠? 엔씨알은 이 둘의 합과 같다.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어, 외워주시면 훨씬 낫다는 거야. 그래서 이 공식을 여러분 이렇게 외우면 정말 어렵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 문제 자체를 하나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서로 다른 N명 중에서 R명을 택할 거다. 그게 엔씨알이거든. 자, 그럼 이건 뭐예요? 이 특정한 A가 포함되는 경우죠. 그래서 한 명을 뽑아 놓은 거야. R명 중에서 한 명을 뽑아 놓은 거기 때문에 나머지 N 마이너스 한 명 중에서 R 마이너스 한 명만 뽑으면 되는 거지. 자, 이건 뭐였니? A를 포함하지 않는 경우. 그래서 A를 절대로 포함시키지 않을 거야. 그러면 이 A를 뺀 N 마이너스 한 명 중에서 R명을 택해야 되겠죠. 나는 지금 R명을 택한다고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는요, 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공식을요, 어, 다 기억하고 계셔야 한다는 거 아셨죠?